지금이랑 똑같네요. 돈을 줄 때까지.
되게 들이대는데? 가.
돈을 줄 수, 어머!
오! 왜?
그냥 기타를 치고 싶었을 뿐인데 죽인 거예요?
아, 난 비, 비키라고 민 건데. 죄송합니다. 도망가자.
<laughs>
도망가자. 예전에는 돈이 없어서 못 갔다면 요즘에는 돈이 있어도 못 가는 상황. 코로나십구에게 복수하기 위해 준비했다. 슬기로운 집콕 예술여행 스페셜 컨텐츠로 돌아왔는데요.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행도스트 박지훈입니다.
저희 첫 회 때 언뜻 얘기한 게 있었잖아요.
네. 그 어떤 게임 중에 그 로마 시내를 이제 자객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다니는 게임이 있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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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있습니다, 있습니다. 그냥 던졌던 어쌔신 크리드란 게임이었는데 게임으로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가 뒤에 보면은
네, 콜로세움입니다.
그쵸. 아, 여기 콜로세움 앞에 저희가 딱 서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오, 예쁘다.
네, 지금 이 게임을 하는 배경이 천사백 년대, 천오백 년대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이제 막 르네상스가 태동하는 그 무렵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 시즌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원래 처음에 콜로세움이 세워졌을 때는 하얀 대리석으로 반짝반짝 빛이 났을 텐데 이제 시간이 지나서 저렇게 퇴락한 모습입니다. 아, 들어올 수 있구나.
근데 얘는 게임이라 그런지 늘 그냥 무, 무료로 개방해놨더라고요.
입장료가 없이. 네.
지금 무료 투어로.
지금 우리가 콜로세움에 이 아치를 들어갔는데 이 아치가 층층마다 팔십 개씩 있거든요. 이게 다 출입문이에요.
아, 어, 예, 말친구가 쫓아오네.
음, 어머. 이제 콜로세움이 검투 경기장으로 사랑을 받을 때는 뭐 잘 관리가 됐겠지만 이후에 이제 기독교가 공인되면서 검투 경기가 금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점차 버려지게 됐죠.
음,
그래서 지금 폐허의 모습으로 남아 있는 겁니다.
음, 게임인데 그럴싸한데 이거 실제하고 많이 비슷한가요?
네, 근데 되게 작네요.
아, 규모가.
네, 원래 한 이거 한 네다섯 배는 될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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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훨씬 큰 거네요.
음, 그럼요. 칠만 명을 수용할 수 있었던 곳입니다.
음,
그리고 저기 이렇게 십자가가 있는 거는 이제 당시 기독교인들을 박해할 때 이곳에서 죽였다는, 뭐라 그래야 되지?
음, 음. 어, 되게 값.
순교하셨다는? 그래서 이곳을 나중에, 지금 여기 교황청 깃발이 있는데 이곳을 나중에 성지로 인정을 하게 됐어요.
음. 아, 아.
그래서 성지 순례객들이 그 초대교회 그 신자들의 순교를 기억하면서 찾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음. 이 게임에서 보여줄 수 있는 관광 명소가 사실 은근 많더라고요.
네.
몇 개 제가 그냥 꼽아왔습니다. 지훈님이 추천해 주셨던 곳 중에 저는 판테온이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네. 좀, 좀 멀 텐데?
아, 저희 말친구 불러서 일단은 나와서 말 이름, 이름 안 붙여줬는데 이름 붙일까요?
말의 이름이 뭔가요?
뭐로 붙일까요?
요새 말 이름 중에 핫한 거 있잖아요.
말친구 뭐, 아, 맥시무스 불러서 같이 갈게요.
맥시무스? 네, 불러주세요. 어, 왔다, 왔다.
와, 왜 오네. 어, 착한 친구. 가는 김에 이거 두 개 제가 보기엔 똑같아 보이는데 비교 좀 해주시죠.
음, 보고 가실래요?
이게 뭐라고요?
이거는 티투스 개선문. 여기 왜 개선문 있었나?
저기 왼쪽에 있는 저 개선문은 지금도 있어요.
아, 요거, 요거. 어.
음, 기독교 공인했었던 아, 콘스탄티누스 개선문.
아, 이렇게 나오네. 명물은 옆에 이렇게 뜨는군요.
네. 우리 어렸을 때 밀라노 칙령 뭔가 주관식 답으로 썼잖아요.
음.
그게 뭔지 기억은 나지 않지만 그 <laughs> 밀라노 칙령의 주인공이죠.
아. 아, 그 나름 디테일이 살아있네요.
아, 그럼요. 그래서 이거를 거의 똑같은 걸 본딴 게 파리에도 있어요. 가서 혹시 보셨어요?
아.
루브르 박물관 앞에 있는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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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조그맣게 있는 그 개선문이 맞아요.
그게 요걸 따서 만든.
나폴레옹이 다 뜯어가고 싶었는데 뭐 당시엔 가져갈 수 없어서 베꼈다고 하죠.
음. 일단 저희는 그래도 판테온을 봐야 되니까 일단 말씀하신 이쪽으로 가볼까요?
음, 일로 한번 들어갈 수 있나? 음. 이렇게 개선문이 이렇게 쭉 있는 게 옛날에 이제 개선 행렬을 했었던 그 행렬이 통과하는 길인 거예요.
음. 아, 저기도 있네요.
이 길이 이제 비아 사크라라고 하는데 이 길을 따라서 쭉 올라가면은 언덕이 나올 거예요.
음. 음. 어휴. 안 나오면 반전인데.
어, 어, 예, 어, 약간 경사가 있네.
어, 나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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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있어.
아주, 아주 주여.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쭉 올라가면은 고대 로마 때는 이제 문서보관소가 있었던 곳이고, 어, 나와.
어. 아이고, 고객, 아니, 고객이 아니죠. 아이, 시민분들 때문에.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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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하셔.
어, 죄송합니다. 아.
그래서 왼쪽으로 꺾으면 이제 캄피돌리오 광장이 나옵니다.
음, 아, 여기가
네. 맞지? 오, 네, 맞아요.
요것도 혹시 사이즈가 축소되어 있는 느낌.
네, 축소가 됐어요.
음.
지금은 이제 미켈란젤로가 여기에 광장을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하늘에서 보면은 꽃무늬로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광장이고요.
아.
이 세나토리오 궁은 지금 시청사로 쓰이고 있어요.
음. 아, 요, 요 건물, 뒤에 보이는 이 건물이.
네. 근데 이거는 너무 미켈란젤로가 만들 무렵으로 되어 있네.
음, 옛날,
원래는 더 막 탑이 기우뚱하게 되어 있고 막 엉망진창이었었거든요.
음, 음.
근데 나중에 이제 재정비를 하게 된 광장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정비된 이후의 모습인 건가요?
그 거의 지금이랑 거의 똑같은 모습인데요.
아, 그래요?
음.
둘 다 지금 언뜻 발견했어요. 저 판테온이잖아요. 정면에 보이는 게.
맞아요. 맞아요.
일로 내려가면 되겠네요. 그죠?
네네네.
시민을 도와주라는, 시민을 도울 틈이 없습니다.
어, 누구?
또 관광 왔는데 저희가 왜 무슨, 어, 판테온 떴습니다.
너무한 거 아니에요? 어, 이렇게 빨리 온다고?
이렇게 가깝지 않죠?
예, 예, 예.
음, 말 자체를 좀 줄여놓긴 했나 보네요.
이런 식이면 진짜 여행하기 좋죠.
아, 오히려 다니기엔 괜찮은.
다신교였었던 로마인들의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 신전인데요. 지금은 성당으로 쓰이고 있고요.
음,
이 앞에 이제 커다란 기둥은 다 이집트에서 가지고 온 거래요.
제국주의의 산물인가요, 그러면?
<laughs> 뭐 그렇죠.
아,
이 앞에 이제 부랑자까지 되게 재현이 잘 돼 있네.
아, 실제로도 있나요?
네.
아, 그래요? <laughs> 들어가 보죠. 뭐 안쪽, 안쪽이 또 얼마나 디테일한지 봐야 되니까. 어, 경비 아저씨들.
이 장미꽃 날리는 거, 어머머머, 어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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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왜 관광하는데 왜?
이 장미꽃 날리는 것도 똑같다. 이게 일 년에 한 번씩 성령 강림절에 장미꽃 뿌리거든요?
아, 꽃, 꽃 날리는 거예요, 이거. 아,
어머, 어머, 어머.
음.
어, 거의 똑같아요. 안으로 한번, 네.
어, 예쁘다.
아, 이게 지금 현재 모습이랑 거의 똑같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어, 여긴 진짜 그럴싸하네.
그래서 여기 중심에 이제 우리가 서 있고 이 주변에 있는 이 작은 감실들이 이제 제단, 경당들인 거죠.
음.
그래서 이제 둘러가면서 이제 원하는 곳에서 이제 기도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음. 어, 예쁘다. 여기도 실제로 가면 이렇게 다 들어가서 볼 수 있는 거죠?
아이고, 어지러워.
아, 어, 멀미하시는구나.
네, 천,
게임 멀미하시는군요.
천장 좀 보여주세요.
천장, 천장.
와, 이게 관광객들 오시면은 꼭 이, 딱 이 각도로 사진을 많이 찍으시죠.
아유, 아유, 얼굴 아저씨 너무 부담스럽다.
저 천장의 구멍까지.
아, 뭐, 그, 원래 못 올라가잖아요, 그죠?
여기 위에도 혹시 올라갈 수 있나요? 아, 그죠. 이 장미꽃 뿌리는 날만 소방관들만 올라가셔가지고 장미꽃을 뿌리는 그런 약간 이벤트가 있고요.
음, 음.
우린 당연히 못 올라가죠?
뒤에 이상하리만큼 얘만 기둥이 부러져 있더라고요.
어, 어, 올라가라고?
그래서 얘를 타고 갑니다.
어, 예.
꾸역꾸역 올라갈 수 있더라고요.
오. 아니, 이렇게 벽돌 이렇게 뒤에 아치 있고 이렇게 풀 쌓이는 것도 지금이랑 똑같아요.
아, 그래요?
네.
음.
그러니까 크기만 좀 줄여놨죠.
음.
만약에 원래 도시 모양대로 했으면 이 친구가 지쳐서.
아, 너무 커서?
네, 진짜 똑같이 만들어놨다. 원래는 여기에 다 금이 덮여 있었어요.
아, 아.
옛날에. 그리고 우리 아까 멀리서도 판테온 한눈에 보였었잖아요.
그 풍광 보십시오.
네.
게임인데도 그럴싸하지 않나요? 어, 저기 이제 콜로세움.
오, 네네.
아, 근데 되게 가깝다, 진짜.
좋아요. 안에를 한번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거든요. 이게 천장에 구멍이 뻥 뚫려 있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여기로 비가 오나요? 이렇게 물어보시죠.
아, 맞네. 비 들어오나요?
당연하죠.
아, 음.
근데 약간 이제 막 가이드분들이 이제 엠에스지를 좀 제, 신께 제사를 드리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막 연기가 막 나와서 그 대류 때문에 비가 안 들어왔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완전 뻥이죠.
그건 뻥인가요?
손님들은 다 그런가 보다 하고 가시니까요. 근데 가서 나중에 가보시면요, 바닥에 구멍도 뚫려 있어요.
어.
빗물 빠지는 구멍도.
아, 실제로는.
네.
음.
아, 네, 좋습니다. 어, 저기 천사의성도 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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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수 있을 거예요.
저기도 갈 수 있어요?
저희 원래 가려고 한 건 저쪽에 그 바티칸 쪽 가려고 했는데.
네. 아, 이 강이 이게 이제 로마 시내를 가르는 테베레 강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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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래 이제 고대 로마 때는 이 테베레 강 지금 우리가 있는 쪽이 살아있는 사람들이 도, 살아있는 사람들의 도시가 있는 곳이었고 저 강 건너는 죽은 사람의 도시라고 불렀어요.
음.
음.
어, 어, 그럼 저 천사의 성 있는 데가 죽은 사람의 도시인가요?
그 이후에. 그래서 원래 저게 원래는 무덤이었었거든요.
어, 아,
하드리아누스라고 하는 황제의 영묘였었어요.
음,
네, 그래서 무덤이었었는데 나중에 이제 요새로 쓰이게 된 것이고 아마 이때 당시가 교황청하고 신성 로마 제국하고 이렇게 다툼이 있었을 시즌이었을 거예요.
음.
그래서 만약에 천사의 성을 지금 요새로 사용을 하고 있다면 교황께서 은신처로 쓰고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이 게임이 교황을 죽인.
음. 네.
저 천주교인데 게임이 몹쓸 게임이더라고 아주 그냥.
끝. 군요.
저희 천사의 성 앞 다리 있는 쪽인데 저기는 경비 아저씨들이 여러 사연 때문에 저희를 반기지 않아요. 빠른 안내를 해주셔야 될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제 가볍게 쭉 보면서 갈게요.
어, 아, 여기는 산트안젤로다리, 천사의 다리입니다.
여기서부터
그래서 지금은 여기가 약간 신들이 올라가 있는 것처럼 되어 있는데 나중에 베르니니가 천사의 조각들로 다 바꿔요. 그래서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사용됐었던 수난의 도구들을 이제 천사들이 들고 있는 모양의 다리로 바뀌어.
음,
어머, 뭐야?
보, 보이시죠?
바뀌었고 빨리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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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어, 어,
또, 또 이런.
지금 어머,
이렇게 저렇게 우리를 안 좋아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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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저 추기경 어머머. 사실 지금 이 시즌에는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바티칸이라고 하는 나라가 만들어지기 이전이지요.
어, 어, 어,
네, 천구백이십구 년에 바티칸이라는 나라가 만들어졌고 옛날에는 그냥 베드로 성당만 있었었는데 어?
어, 안 쫓아온다. 음, 이게 여기가 이제 원래 바티칸, 아, 베드로 성당.
들어가 보세요. 그러니까 베드로 성당인 거죠. 음.
응, 응.
베드로 성당인데 이제 율리오 이세 교황께서 르네상스 시절부터 짓기 시작했었던 우리가 알고 있는 성당 이전에 옛날 성당.
음, 음, 음.
오, 저 솔방울까지 다 있네?
이것도 지금 가면 볼 수 있는 건가요?
아니요, 지금은 그 바티칸 박물관 안에 솔방울 정원이라는 데서 볼 수 있고 옛날에 이 성당의 모습을 재현해 놓은 데는 항상 이 솔방울이 있어요.
음. 아, 원래는 이게 이렇게 야외에 있었던 거고요.
네네네.
음,
근데 이 성당이 이제 콘스탄티누스 황제 때 처음 지어졌거든요. 그 기독교 공인하면서 이제 너네 안 죽일 테니까 이제 뭐 성당 지어도 돼라고 하면서 지었던 성당인데 이제 천 년이 넘으니까 이제 너무 허물어지잖아요.
음, 음,
저렇게 공사를 응.
음, 음. 여기도 지금 공사하고 있네요. 음,
하다가 안 되겠다 다 부시자 하고서 하면서 이제 천오백육 년부터 새로 짓기 시작을 했고요.
음, 음, 음.
이거는 이전의 모습. 사실 이 모습이 남아있는 문헌이 많이 없어요. 옛날 성당의 모습이.
여기가 그럼 이 지역에 원래 여행 갔을 때는 바티칸 지역인 거죠?
네. 여기는 이제 베드로 광장이 있을 위치겠죠. 지금은 이제 베르니니가 이제 동그란 기둥들을 쫙 세워놓은 그런 광장이고.
음,
근데 너무 날 잡으세요 하는 복장으로 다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누가 봐도 암살자처럼 하고
돈 달라고 지금이랑 똑같네요. 이렇게 악사들이 와서 내 앞에서 자꾸 연주를 하면서 돈을 줄 때까지 연주를 하죠.
<laughs> 계속 그러고 있는데 되게 들이대는데?
<laughs> 지금 서로
보낼까요? 가.
돈 줄 수, 어머!
오! 어, 어?
어?
아, 난 주먹을, 어!
너무해!
아, 왜, 뭐, 왜 죽, 왜 죽었어?
그냥 기타를 치고 싶었을 뿐인데 죽인 거예요?
아, 난 비, 비키라고 민 건데 다, 다 쳐다본다.
헐. 사람들 몰려든다.
도망가자.
<laughs>
도망가자. 얼떨결에.
이탈리아 되게 안전한 곳입니다.
아, 안전한가요?
몸에 나에게 위해를 강하거나 뭐 때리거나 폭행을 하거나 강도짓을 하거나 이러진 않아요.
음.
그냥 쓰리꾼 정도?
음. 음,
지붕으로도 다, 다닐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이 게임에선 그렇지만 실제로는 그랬다간 잡혀가겠죠?
어, 어, 저 우리 오벨리스크 있는 데로 가보면 안 돼요?
어, 그래요.
저 삐죽한 거?
저기, 그럼 저기서 마칠까요?
네, 오벨리스크는 이제 이집트에서 태양신을 숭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건데 이제 로마 사람들이 오벨리스크를 많이 가져왔어요.
음.
그래서 지금은 로마의 주요 성당 한가운데다 오벨리스크를 다 세워놓거든요. 지금 시내에 가셔서 오벨리스크를 보시면 어, 여기 성당인가 보다 하고 알아보셔도 돼요. 네. 어, 별이
원래, 원래 굴욕 사진으로 찍어야죠, 이런 거.
음, 밤이네.
셀카. 어느새 또 다시 하루가 지났네요. 저희 하루 투어를 이렇게 본 건데 실제로 플레이해보면 자잘하게 또 숨어있는 유물들 많이 있기는 하더라고요.
음, 네, 고증을 되게 잘한 것 같아요. 로마 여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약간 이걸로 여행 연습해보셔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약간 예습 정도 할 수 있는 수준은 된다 정도인 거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피렌체도 한번 예습해볼까 해서 준비를 해놓긴 했으니까요.
아, 네.
일단 오늘 처음 준비한 로마 편은 여기서 정리를 하고 다음 편으로 한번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힘든 시간 쪼개서 함께 랜선 여행 떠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또 만나도록 할게요. 차오!
차오.